네. 안 깨졌죠? 네. <laughs> 오, 내가 안 그랬어. 아, 놀래라. 안녕하세요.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역세권 신축빌라 소개해드릴 건데요. 여기 지금 위치가 경기도 광주시 삼동이라는 동네입니다. 삼동은 경강선 라인 삼동역이 위치해 있고요. 삼동역에서 판교역까지는 두 정거장, 그리고 판교역에서 강남역까지 다 해도 채 40분 정도면은 아마 강남역에 도착하실 수가 있어요. 심지어 이 빌라에서 그 삼동역까지 걸어가는데 약 15분 정도가 소요가 되거든요. 부동산 거리 아니고 실제 거리입니다. 광주에서 역세권 빌라라고 칭할 수 있는 빌라가 별로 없는데 여긴 진짜 말 그대로 역세권 빌라가 되었네요. 분양가가 제가 오픈드리긴 좀 어렵지만 분양가가 낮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실입주금은 한 1억 넉넉 잡아서 1억 5천 정도 생각하셔야 되는 현장이고요. 여기는 13개 동 100여 세대가 존재하는 대단지입니다. 그래서 단지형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. 오늘 보여드릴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이 무려 24.4평, 확장 면적 8평을 더하면 한 32평이 넘어가기 때문에 딱 왔을 때 거실 주방이 <laughs> 와, 넓다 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. 옵션으로 냉장고랑 그리고 식기세척기를 드리기 때문에 그 점도 좀 마음에 드실 것 같거든요. 제가 지금부터 자세하게 집을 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가보시죠. 아, 뭐야, 이거 되게 가벼웠네. 설렁탕 들어가시죠. 자, 제가 주차 공간을 좀 먼저 설명을 드리고 갈 건데요. 여기는 지금 필로티 공간으로 해서 주차를 비 안 맞추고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세대당 한 대는 이제 기본적으로 넣으실 수가 있고, 여분의 차는 도로변에 주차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여기 현관부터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. 여기는 일반 빌라 요 세 칸이 아니라 여기는 비워져 있어요. 그래서 벤치형 수납장을 좀 놓으셔도 되고, 내가 신발장이 더 필요하다 하면 조금 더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을 세워놓을 수가 있고요. 여기 신발장은 옆에 숨겨져 있습니다. 짜잔! 이렇게 문을 열면 팬트리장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부츠 같은 건 이렇게 세워놓으셔도 되고, 위에 공간이 꽤 넉넉하기 때문에 신발이 지금 여기 공간 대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수납이 될 수 있게끔 제작이 되었습니다. 일괄소등 버튼 당연히 있고요. 자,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중문이 이렇게 삼연동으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. 들어오면 복도식으로 지금 방이 배열되어 있어요. 방 두 개, 그 다음에 거실, 주방. 거실 진짜 크죠? 여기가 지금 전용 면적이 무려 24.4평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확장 면적까지 포함하면 지금 거실 사이즈가 솔직히 말하면 되게 큰 편이에요. 빌라에서 찾아보기 쉽지 않은 넓은 사이즈. 네, 다만 여기 지금 에어컨은 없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여기에다가 좀 스탠드형으로 세워두셔야 될 것 같고, 바닥도 지금 포세린 타일로 다 마감이 돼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?
그리고 향은 지금 이쪽이 거의 서향에 가까운 남서향이더라고요. 창호는 KCC 이중창을 썼고요. 공간 사이즈가 지금 워낙에 크기 때문에, 그리고 전체적으로 좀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TV 자리하고 소파 자리하고 거리도 지금 상당히 넓은 편이고요. 그리고 여기 주방을 <laughs> 보잖아요. 주방이 정말 커요. 그래서 개방감이 지금 엄청난데요. 일자로 지금 싱크대 배열되어 있고 앞쪽에는 이제 식탁으로 쓰실 수 있게끔 식탁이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. 식탁 위에 이렇게 전기 콘센트 쓸 수 있게끔 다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1구짜리 쿡탑 올려놓고 보글보글 요리하면서 식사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지금 요런 상판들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. 렌즈대, 밥솥자리 다 나와 있고요. 그리고 하츠 제품의 인덕션 2구 하이라이트 1구 지금 쿡탑이 들어와 있고요. 여기는 가격대가 조금 있는 만큼 옵션이 다 들어가 있네요. 빌트인으로 식기세척기 삼성 제품, 비스포크 제품이잖아요. 네, 들어와 있습니다. 그리고 개수대 넓게 마련되어 있고 앞에 환기창이 있으니까 설거지할 때 좀 덜 답답하실 거예요. 그리고 옆에 보면 비스포크 <laughs> 냉장고를 지금 기본 옵션으로 좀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김치 냉장고까지 해서 다 기본으로 드려요. 그러고 나서도 이 앞에 자리가 요만큼 남는 거죠. 그래서 혹시 내가 가지고 있는 김치 냉장고가 있다, 여기에 놓으세요. 전기 콘센트도 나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이 여분의 냉장고를, 좀 냉장고를 많이 갖고 계신 분들에게는 추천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이 뒤쪽에 다용도실로 한번 오시면 다용도실에 이런 창을 또 두셨어요. 픽스 창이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앞에 빌라가 있기 때문에 보이는 구조는 아니고 미스트 유리로 해서 채광만 조금 들어올 수 있게끔, 그래서 세탁기 건조기 위로 일로 올리면 딱입니다. 그리고 환기창은 또 따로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팬트리장이나 아니면 어떤 그런 여분의 쓰레기 같은 것들을 조금 보관하시는 공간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지금 공간이 엄청 엄청 넓게 느껴지네요. 이쪽으로 와보실게요. 지금 여기 안으로 들어오면 이거는 강마루가 아니네. 강마루인가? 원목 느낌이 나는 강마루 쓰신 것 같은데요. 마루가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여기 안방에 들어오면 사실 안방 사이즈가 커 보이진 않으실 거예요. 이유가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붙박이장이 없었더라 하면은 공간이 작은 공간은 아니에요. 근데 이제 붙박이장을 기본적으로 해주셨기 때문에 안에 뭐 이불장 하셔도 되고, 네. 그리고 옷 좀 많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에 다 수납이 가능하시고, 그리고 채광도 여기도 지금 남서향의 채광이기 때문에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에어컨이 있으시면 벽걸이 에어컨은 이 자리에 놓으시면 돼요. 그리고 좀 이렇게 갤러리처럼 picture rail이 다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액자 걸어 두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 안쪽에는 지금 안방 욕실입니다. 안방 욕실인데 공간이 여기도 샤워할 수 있게끔 나와 있어요. 공용 욕실이 아님에도. 그래서 충분히 샤워가 가능한데, 안 깨졌죠? 네. <laughs> 오, 이게 무거워서 그런가 봐. 내가 안 그랬어. 아, 놀래라. 여기가 <laughs> 샤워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사이즈가 넉넉하고요. 욕실에 이런 거 놓으시면 안 돼요, 여러분. 인테리어로. 네, 그리고 뒤에 수납장이 있고요. 네, 환풍기도 제법 세게 돌아가네요. 카운터 스타일에 지금 세면대 들어와 있고요. 포인트가 골드 컬러인 것 같아요. 이런 거울이라든지 이런 지금 샤워기 수전이라든지 이런 게 다 골드 컬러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예쁜 욕실입니다. 문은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앞자리에는 이렇게 여러분 콘솔 같은 거 놓으시면 화장대 겸용으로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. 그리고 혹시 내가 짐이 많다? 여기에도 콘솔 놓으세요. 좀 대형 콘솔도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여기 예쁘게 좀 꾸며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. 이건 뭐지? 오, 빌라의 좀 단점이 수납할 공간이 부족하다는 건데 여기 지금 수납 공간이 좀 넉넉하게 나왔네요. 그래서 조금 생활용품들 보관하실 수가 있고, 이쪽에 위치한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. 솔직히 이제 방 사이즈가 대단히 뭐 큰 사이즈는 아닌데요. 그래서 빌라에서 이 정도면 그래도 무난한 방 사이즈. 자녀방으로 쓰시면 붙박이장, 네, 침대, 책상까지는 다 들어오는 사이즈. 혹은 아예 그냥 시스템장 둘러서 드레스룸 하셔도 좋고요. 제 옆에 방 보시면 네, 이 방 역시도 방 사이즈는 비슷합니다. 그래서 자녀방으로 쓰시면 안성맞춤일 것 같아요. 문은 여기가 특징적으로 전부 다 이렇게 슬라이딩 형태로 네, 마감이 되어서 더 깔끔한 느낌이 있네요. 그리고 이쪽이 공용욕실. 여기 공용욕실은 지금 black and white로 카운터 스타일의 세면대, 변기, 그리고 안쪽에 여기는 샤워 부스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물 튀기지 말라고 이렇게 네, 부스가 마련되어 있고, 공간 활용이 참 좋습니다. 그리고 공간이 꽤나 넓어서 아마 샤워하시기에 온 가족이 쓰시기에 부족함은 없을 것 같네요.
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삼동역에 위치한 신축빌라 소개해드렸는데요. 넓은 거실과 주방을 좀 원하셨던 분들, 방 공간보다는 가족이 쓰는 이런 공용 공간이 좀 넓고자 하셨던 분들이라면 더욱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여기 또 새로운 타입이 곧 오픈해요. 그래서 물론 분양가가 <laughs> 조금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그거 참고하셔서 나오셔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더 궁금하신 점은 전화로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